옆에 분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아니, 보고 싶었다는데 안 좋으셔요? 저한테 밖에서 누가 보고 싶었다 그러면 한번 안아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저한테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laughs> 뭐 안 한 사람들은 어쩔 수 없고, 그래도 저는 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논어 이인편에 이런 말이 나오죠. 자왈 조문도 석사가의. 자왈, 공자가 말했다. 조문도 아침에 도를 들으면 석사, 저녁에 죽어도 가의, 가하다, 괜찮다. 사람에게 생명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생명과 세상에서 바꿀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천금을 주면 바꾸실랍니까? 예, 바꿀 수 없어요. 바꿀 수. 예. 이런 말이 있죠. 새똥밭에 굴러도 저승보다 이승이 낫다. 예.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사냐, 어떻게 사냐보다는 어떻게든 살아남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생명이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사람들에게. 그런데 공자는 말한 겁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된다고. 공자가 논어에서 말하는 도가 뭔가? 몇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인입니다. 인. 그리고 석사가의가 나오는 이 인편에서는 특별히 이 인, 인을 강조해요. 인. 공자가 말하는 인은 <clears throat> 사람을 대할 때 도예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가? 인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어질게, 인자하게. 이게 사람을 대하는 도라는 거예요. 멋지죠? 안 멋지세요? 예수님 말씀에 가깝잖아요. 예수님 말씀. 요즘처럼 개개인의 인격이 존중된 시대에도 힘이 있으면 갑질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사람을 수단으로 대하고 그런 사람들 많거든요. 그런데 공자님은 말한 거예요. 갑질은 인간을 대하는 도가 아니라고. 감정으로 수단으로 대하는 것도 인간에 대하는 도가 아니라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의요, 의. 의는 뭔가 할 때, 행동할 때 인간이 하는 도를 말해요.
의로 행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뭔가를 결정할 때 이익을 따라 결정하지 말고 옳고 그름을 따라 행동하라. 이것이 뭔가 결정할 때 사람이 행하는 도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이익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좌지우지하는 게 이익이죠. 그래서 사람은 굉장히 많이 따져요. 나한테 이익이 되는지 손해가 되는지. 이익이 되면 사람들 합니다. 자존심 내려놓고 하기도 하고, 뭐 나한테 이익이 된다 그러면 뭐 내 열정과 땀을 아끼지 않고 뭐 외국도 갈 수 있잖아요. 밤도 샐 수 있고. 옳다고 꼭 하는 게 아니에요. 또 자기 목적을 위해서라면 작은 불이쯤은 그냥 눈 감고 가는 거. 그러니까 그걸 해내는 게 중요해요. 해내는. 그래서 손해가 되면 안 해버리는 거. 근데 공자는 사람이 뭔가 할 때 그 도는 이익이 아니라 옳음이라고 하니까 참 대단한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애입니다. 사람을, 사람 관계를 맺을 때 애절로 이렇게 맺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사회는 질서와 규범으로 세워져야 된다. 그리고 또 기타 등등 뭐 군자의 길도 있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학교 다닐 때 어렴풋이 한 번씩 다 들어본 말입니다. 제가 똑똑해서 아는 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도 한두 번씩 들어본 말이에요. 그런데 공자가 살던 시대가 어떤 시대입니까? 춘추 전국 시대잖아요. 힘 있는 자들이 더 넓은 땅을 차지하겠다고 힘과 힘이 대결하고 전국에 피가 낭자한 시대. 힘 있는 자들의 욕심과 욕망이 부딪혀서 힘없는 백성들의 그 피 맺힌 절규가 하늘에 사무친 시대. 이런 시대, 이런 시대. 이런 시대에 인과 의가 그리고 애가 인간의 도라고 말하면서 인간이 오래 사는 것보다 이렇게 행하는, 행하고 사는 것이 더 가치 있다고 하니까 참으로 대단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또 하나의 도가 나오죠. 바로 십자가의 도, 십자가의 도. 이 십자가의 도는 인간이 만든 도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자기 몸으로 자기 피로 세우신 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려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지극한 사랑의 도, 지극한 사랑의 도. 그래서 이 도를 믿으면 영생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도.
공자가 말한 도는 다 인간이 해내야 될 도예요. 살면서 해내야 돼. 내가 내 삶으로 내 몸으로. 근데 하나님이 만드신 세우신 이 십자가의 도는 하나님이 다 하신 도예요. 자기를 희생해서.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우리 인간에게 정말 어메이징하죠. 어메이징. 그리고 갚을 수 없고 감당하지도 못할 은혜의 도고. 그래서 이 십자가의 도를 믿는 성도들이야말로 지금 당장 죽어도 어, 괜찮은 자들인 거예요. 한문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생사, 생사불입어심, 생사불입어심, 생사, 죽고 사는 것, 불, 아니 불자 써요. 불입, 불, 상관없다. 그 마음에, 그 마음에 죽고 사는 것이 상관없다. 이게 생사불입어심입니다. 근데 십자가의 도를 믿는 성도들이 그래요. 죽고 사는 게 문제가 안 됩니다. 사는 것도 감사하지만 죽어도 감사해요. 왜냐하면 죽음의 문을 열고 들어가면 더 큰 영광이 있는 거예요. 더 큰 감사가 있어요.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가 계시고 예수의 피로 한 가족된 믿음의 성도들이 있어요. 거기는 영생도 있고 복락도 있어요. 그래서 성도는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음을 놓고 오히려 찬송하는 사람도 있고, 이 땅에 지금까지 이렇게 가족들과 함께 믿음의 공동체에서 이렇게 아름다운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렇게 감사하면서 죽는 성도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십자가의 도를 믿는 성도들이야말로 생사불입어심인 거예요. 아멘이시죠? 다 같이 아멘. 그럼 십자가의 도가 뭐예요? 십자가의 도. 그 속에 뭐가 들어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는 말이죠, 핵심이 피 묻은 복음이에요. 피 묻은 복음. 함께 봅시다. 피 묻은 복음. 그래요. 십자가의 도는 피 묻은 복음입니다. 루터가 이렇게 말했어요. 성경을 짜보라 그러면 피가 나올 것이다. 그래요. 성경을 짜면 피가 쏟아져. 구약을 짜면 수많은 동물의 피가 나오잖아요. 왜 그렇게 많은 동물이 제단에서 피 흘려 죽어야 했을까요? 인간의 죄 때문이잖아요. 죄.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를 지은 자에게 죄가 요구하는 것은 죽음이에요. 죽음. 죄 대가를 치르려면 반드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죽지 않고는 치러지지 않아요. 레위기 십칠 장에 말하죠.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니라. 하나님이 세우신 법칙도 그래요. 피 흘리지 않고, 생명의 피를 흘리지 않고는 사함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지은 죄에 대한 대가를 나에게 찾지 않으시잖아요. 구약시대 때는 동물에게서 찾았어요. 그래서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인간이 죄를 지을 때마다 나를 대신해서 동물들이 피 흘려 죽었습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에는 매일매일 수많은 동물들이 인간을 대신해서 피 흘려 죽었어요. 제단에서 피가, 피가 마를 날이 없어요. 그래서 구약 성경을 짜면 역시 동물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복음서를 짜보세요. 누가, 누구의 피가 흐르겠어요? 복음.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흘러갑니다. 왜 그렇게 예수님이 모진 채찍질을 당해야 됐을까요? 피가 낭자하도록 살점을 파고드는 그 채찍질, 살점이 걸려서 떨어지잖아요. 팍 치면 박혀서. 왜 그렇게 피가 낭자한 채찍질을 당하신가? 왜 그렇게 피 없이 못 가는 골고다의 길을 걸어가신 것입니까? 왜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십자가에 피 흘려 모든 피를 쏟고 죽으셔야 했는가요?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길은 한 걸음 한 걸음 피로 가득한 길이었어요. 피로, 피로 얼룩진 길. 베드로전서 일 장 말합니다. 우리가 대속함을 받은 것은 흠없고 점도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거라. 피로 된. 에베소서 이 장도 말하죠. 하나님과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다. 피로. 십자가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셨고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했다 그래요. 인간의 원수가 뭡니까? 원수가 된 게 뭐예요? 죄잖아요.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단절낸 거예요. 죄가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간 거예요. 죄가 우리의 원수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셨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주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가 소멸시킨 거예요. 우리의 원수된 죄를. 그래서 복음서를 짜면 예수님의 피가 떨어지는 거예요. 복음이 전달되는 과정도 그렇죠. 네, 다 피로 피로 전진합니다. 피 흘려 세우신 그 십자가 복음, 그 복음을 전할 때가 또 피로 피로 전하는 거예요. 제자들 보세요. 피 흘리신 그 십자가 복음 전하다가 다 피 흘려 죽죠. 처참하게 죽습니다. 처참하게. 로마가 복음화된 것도 그래요. 수많은 성도들의 피가, 수많은 성도들의 피가 그 땅에 버려졌어요. 헨리크의 코바디스 다들 읽어보셨죠? 아주 오래된 기독교 고전. 네로 시대 로마를 배경하고 있는데 네로가 정말 처참하게 기독교인들을 박해했죠. 그래서 복음 때문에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피 흘려 죽었습니다. 로마의 그 서슬퍼런 칼날 아래서 생명의 피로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복음이 전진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 로마도 기독교 국가가 되었어요. 피를 흘리지 않았으면 로마는 기독교화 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 초창기도 보세요. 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양화진의 선교사 묘지 있죠. 그 옆에 절두산이 있습니다. 천주교 성지입니다. 한강에 붙어있는 나지막한 산이잖아요. 그곳에서 천팔백육십육 년에 수많은 성도들이 죽었어요. 천주교가 먼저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박해, 우리 개신교와 말할 수 없이, 비교할 수 없이 많은 박해를 당했어요. 거기만 그런 게 아니에요. 뭐 배론성지 같은 데 가보세요. 거기도 마찬가지. 거기에서 무수히 많은 성도들이 목이 베어져 죽었어요. 목이 베어져. 얼마나 많은 성도가 목이 베어졌던지 기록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 한강물이 흘러가는데 핏물이 되어서 흘러갔다 그래요. 거기서 목을 베니까 사람들의 피가 흘러서 나지막한 산이잖아요. 골짜기로 타고 한강으로 흘러간 거예요. 그래서 한강물이 핏물이 되어 흘러갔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이후에 그 산 이름을 절두산이라고 합니다. 절두산이 무슨 의미예요? 절, 끊을 절, 두, 머리 두, 머리를 끊는 산, 끊었던 산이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지금도 그 산 이름이 절두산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는 복음은 그냥 여기까지 온 게 아닙니다. 그냥 여기까지 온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보혈의 피 묻은 복음이 제자들이 피 흘려서 전진시켰고, 교부들이 전진시켰고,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역시 그 피로 여기까지 전달한 거예요. 이제 누구 차례죠? 누구 차례예요? 누구 차례냐고요? 우리 차례 아닙니까? 천팔백육십육 년도 조선시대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시대 사람들 이름이 없었어요. 양반들이나 이름이 있지. 그래서 뭐 개똥이 소똥이 뭐 이렇게 불렀잖아요. 그런 사람들이었어. 그런 사람. 여러분 글을 다 읽잖아요. 글도 모르는 사람들, 무식한 사람들. 그런데 복음 앞에, 복음 앞에는 굴함이 없었어요. 자기 생명을 내어놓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은 하나님께 복을 너무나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십자가 복음 앞에 내 생명을 거는 사람들은 적어요. 기독교가 왜 힘이 없겠어요? 많은 문제가 있는 게 맞아요. 맞아. 맞죠. 그런데요, 기독교 역사는 항상 문제가 있었어요. 로마 시대 기독교인들 욕을 바가지로 먹고 살았어요. 황제에게 절하지 않는다고. 애들을 잡아서 그 피로 이상한 의식을 한다고. 그런 헛소문들. 그런데 그 복음의 생명을 건 거예요. 피 흘림의 역사가 그것들을 다 덮은 겁니다. 그래서 루터의 말대로 구약을 짜도 피가 나오고 신약을 짜도 피가 나오고 초대교회를 짜도 피가 나오고, 저는 이 시대를 짜도 피가 나오면 좋겠어요. 우리의 피가. 그리고 그 피 묻은 복음으로 우리가 죄에서 대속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는 피 묻은 복음입니다. 아멘입니까? 둘째, 십자가의 도는 완전한 복음입니다. 우리가 구원받기 위해서 더 필요한 게 없어요. 공자님 필요하고 그렇지가 않아요. 공자님 대단한 것 같아요. 참, 그런 시대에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런 걸 설파하다니 정말 대단한 인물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니까 그 시대에 힘으로 지배했던 사람들, 그 힘은 그 시대와 함께 끝난 거예요. 그러나 공자님이 설파했던 그 사상은 지금까지 그 힘을 발휘하잖아요. 그렇지만 공자님 필요한 게 아니고 부처님 필요한 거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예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구원에 있어서는 그래요. 구원에 있어서. 사도행전 사 장 잘 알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나님 말씀이에요. 뭐로 가도 서울로 가면 된다는 말이 있지만 구원의 길은 안 그래요. 다른 복음 없어요. 다른 길 없어요. 오직 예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밖에 없는데 그 십자가 복음은 완전합니다. 완전해. 다른 게 첨부할 필요도 없고 더 있을 필요도 없어. 완전한 복음이에요.
우리가 할 유일한 일은 십자가 도를 믿으면 돼요. 믿으면. 어떤 종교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덕을 쌓아야 된다 그래요. 그래, 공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은 나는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천국 갈 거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그래요. 공덕 쌓는 게 필요해요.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그러나 그 행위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해요. 왜냐? 내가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해도 그 행위가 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소설 레미제라블 있죠. 주인공 장발장입니다. 장발장이 최초의 죄가 뭡니까? 최초의 죄. 기억 안 나시죠? 자기 누이의 아이들이 굶주려 가지고 죽을 지경에 이르렀어. 참 처참하죠. 그렇게 굶주린데 좀 누가 나눠주지. 그래서 죽을 지경에 이르니까 장발장이 빵 한 조각 훔친 거예요. 그 죄예요. 그런데 또 비참한 건 뭡니까? 빵 한 조각인데 오 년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탈옥을 시도하죠, 계속. 그 형량이 계속 늘어나서 십구 년을 살죠. 그러다 가석방 됩니다. 가석방이 됐는데 죄인이라는 낙인이 찍혔잖아요. 차별이 너무 심해요. 뭐 감옥에 나오는데 살 수가 없는데, 그래서 어떤 신부집에 들어가죠. 그래서 그 금촛대 이런 거 훔친 거예요. 장발장은 원래 좋은 사람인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뭐 직장이라도 구해야 되는데 뭐 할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그 일 때문에 좀 변화돼요. 그래 이름을 바꾸고 신분을 숨기고 좋은 일을 계속합니다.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결국 시장이 되죠. 시장. 그런데 자베르 경감은요, 장발장을 끝까지 추격합니다. 잡으려고 해요. 왜냐? 자베르 경감이 장발장을 보면 어떤 인물이냐면 교묘하게 법을 피해 자신의 신분을 속이고 성공한 범죄자인 거예요. 이게 자베르 경감은 법의 눈으로 장발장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장발장은 회개하고 새 삶을 사는 존재가 아니라 신분을 속이고 성공한 범죄자인 거예요. 범죄자. 여러분, 법은 그 사람의 사정을 보지 않습니다. 뭘 봐요? 죄에 주목하죠. 야, 사정을 봤다면 빵을 훔쳤을 때 봐줘야죠. 아니, 죽을 지경이잖아요, 조카들이. 얼마나 참. 사정을 봤다면 장발장의 새 삶을 봐야죠. 세상.
법은 그래요. 법은 아무리 선한 일을 하고 장발장처럼 새 사람 돼서 덕을 쌓아도 죄는 죄고 죄의 대가를 지불하라고 해요. 지불하라. 그러니까 그 선이 죄의 문제를 해결 못하고 구원을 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말합니다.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구원을 받았다고. 은혜로 인하여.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행위에서 난 것이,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십자가 복음은 완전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십자가 복음을 믿으면 돼요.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완벽하게 해놓으신 거예요. 우리는 믿으면 돼요. 아멘입니까? 불렀던 찬송가 사백, 오백사십사 장 사 절 믿으면 되겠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실 이 예수밖에 없네. 그래요. 십자가 복음은 완전합니다. 우리가 할 일은 피 묻은 복음을 믿으면 됩니다. 그런데 왜 성도가 세상 사람보다 거룩하고 착하게 살아야 될까요? 네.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그런 거예요. 감사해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신 그 크신 사랑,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 은혜가 감사해서 조금이나마 하나님의 은혜를 갚으려고 세상 사람보다 더 거룩하고 더 성실하고 더 공덕을 쌓아야 돼요. 그래서 착한 행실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믿음의 열매인 것입니다. 열매. 그리고 또 그런 차이를 보일 때 세상 사람들은 알아보죠. 진짜 예수 믿구나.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믿음의 열매인 착한 행실 삶 가운데 풍성히 맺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십자가의 도는 세 번째로 영원한 복음입니다. 구약시대처럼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피 흘려 드리는 제사가 필요 없어요. 십자가에 흘리신 그 보혈의 피는 우리의 과거의 죄, 현재의 죄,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연약하니까 또 넘어질 거예요. 네, 그 미래의 죄까지 다 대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법적으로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대속했기 때문에 의로운 자예요. 현실을 보면 아닌데 법적으로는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 법으로 우리에게 심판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 해결하셨기 때문에.
히브리서 구 장에 말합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다고. 아멘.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속죄는 영원한 속죄예요. 그래서 구원은 나를 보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믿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속죄는 영원한 속죄입니다. 뭔가 더 해야 하는 게 아니에요. 완벽하고도 영원한 속죄. 영원한 속죄. 마지막으로 십자가의 도가 나의 것이 되려면 믿어야 돼요. 그렇게 완벽하고 영원한 속죄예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뭔가 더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완성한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려면 십자가의 도를 믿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완성한 그 영원한 구원이 나의 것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전기가 들어올 때 봐보세요. 그냥 들어오지 않죠. 발전소 지어야 되죠. 원자력 발전소를 지으면 돈이 얼마나 들까요? 뭐 엄청난가 봐요. 뭐 우리나라 어디 뭐, 뭐 그 수조 땄다 그러면 뭐 몇 조 몇 조 한가 보면 도대체 조 단위가 드는가 봅니다. 그 지어가지고 발전을 하고, 또 발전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다 그, 그 전기를 이동하는 그 설치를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게 뭐 그 설치해서 이동하는 게 문제돼요. 뭐 막 이렇게 박으면 주민들이 반대해가지고 어떤 곳은 지어놨는데 예, 생산을 하는데도 멈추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리고 여기까지 이제 다 끌어와고 우리도 여기 전선 다 깔아고 좋은 등들 달았어요. 근데 불을 밝히려면 뭐 해야 돼요? 뭐 올려야 되죠. 스위치 올려야죠. 뭐 아무리 뭐 몇 조짜리 뭐 발전소 지어놓고 다 갖추고 여기 다 깔고 전기 해놔도 스위치 안 올리면 전기 못 사용합니다. 반드시 올려야죠. 근데 십자가의 도가 그래요. 하나님은 십자가에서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완성하셨어요. 더 해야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것은 영원한 것이고, 그런데 그 완성한 구원이 나의 것이 되려면 그 십자가의 도를 내가 믿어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러면 그 구원이 나의 구원이 되는 거예요. 나의 구원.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도를 믿으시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원 얻은 자예요. 그러니 여러분들만 믿지 마시고 이 십자가의 도를 또 전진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지극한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이 세우신 그 몸으로 세우신 십자가의 도가 세상의 생명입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십자가의 도, 내가 이제 전달자가 되어서 세상을 구원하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